오늘도 전국에서 맑은 하늘이 이어지겠습니다. 이곳은 서울 경복궁인데요. 쾌청한 하늘에 고궁 위로 따스한 볕이 가득 내리쬐고 있습니다. 오늘 서쪽 등 내륙 지역에선 초여름 더위가 나타나겠습니다. 기온도 크게 오르겠는데요. 오늘 당진이 이십육 도로 어제보다 칠 도가량 기온이 오르겠고요. 서울도 이십육 도 안팎으로 덥겠습니다. 반면 선선한 동풍이 불어든 동해안은 이십 도 안팎으로 기온이 되려 낮아지겠습니다. 이들 지역과 남해안으로는 강한 바람도 불겠습니다. 현재 경상 동해안으로는 강풍 예비특보도 내려져 있는데요. 이들 지역으로는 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상의 돌풍이 불겠습니다. 날아갈 물건은 없는지 잘 살피셔야겠습니다. 오늘 전국 하늘 대체로 맑겠는데요. 늦은 오후부터 전남 동부와 경남 서부로는 소나기가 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. 낮 최고 기온을 보시겠습니다. 서울이 이십육 도, 대구 이십오 도, 광주 이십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이번 주중엔 전국 하늘이 내내 맑아서 나들이 가시기 좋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